이 사람 대체 뭘 원하는 걸까? 그녀의 눈빛, 말투, 스치는 손길 하나에도 신호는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은 그 신호를 눈앞에 두고도 놓치고 말죠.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안녕하세요. 중장년 이성관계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김정숙 상담사입니다. 여성은 욕망을 숨기지 않습니다. 다만 그 표현 방식이 남성과 다를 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성이 보내는 은밀한 성욕의 신호를 어떻게 알아차리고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성의 본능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다면 지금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녀가 원하는 것을 놓치지 않도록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성욕이 폭발하는 여성의 외모 특징. 어떤 여자를 보면 괜히 시선이 가고 마음속 어딘가가 끌리는 느낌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녀의 눈빛, 걸음걸이, 입꼬리 하나하나에서 묘한 에너지가 느껴진다면 단순히 착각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성욕이 강한 여성들은 그 내면의 열기를 외모로도 슬며시 드러내곤 하니까요. 우선 눈빛부터 다릅니다. 평범한 인사에도 눈을 깊게 마주치고 말할 때 시선을 쉽게 떼지 않죠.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이 씨는 이런 경험을 말합니다. 직장 동료 중 한 여직원이 늘 시선을 길게 주더라고요. 처음엔 착각인가 했는데 나중엔 손끝 스치기만 해도 서로 느낌이 오더군요. 이렇듯 눈빛은 감정을 감추기 힘든 통로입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입술입니다. 무심한 듯 자주 입술에 립밤을 바르고 대화를 하면서도 은근히 입술을 깨무는 행동. 이건 말보다 훨씬 강한 신호입니다. 무언가 채워지지 않은 갈증이 자연스레 표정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그 갈증은 단순한 대화나 관심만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자신감 있게 걷는 자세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며 걷는 걸음, 발끝까지 느껴지는 탄력. 활동적인 성향이 몸의 움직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녀들은 자신의 매력을 잘 알고 있고 그걸 굳이 감추려 하지 않죠. 자연스럽게 시선을 끌면서도 스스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행동합니다. 또한 의외로 머리카락을 만지는 행동도 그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긴 머리를 쓸어 넘기거나 손가락으로 머리카락을 감싸며 웃는 모습. 이건 상대에게 무의식적으로 다가가고 싶은 심리를 드러냅니다. 즉, 나를 좀 더 봐달라는 일종의 무언의 요청이죠. 중요한 건 이 모든 행동들이 동시에 나타날 때입니다. 눈빛, 입술, 걸음걸이, 손짓. 이 네 가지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때 그녀는 단순한 관심이 아닌 강한 끌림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여성이 있다면 단순한 착각으로 넘기지 마세요. 그녀가 보내는 사인은 생각보다 훨씬 직접적일 수 있습니다. 이. 스킨십을 먼저 유도하는 여자들의 진짜 속마음. 보통 남자가 먼저 다가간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요즘은 스킨십을 먼저 시도하는 여성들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의 여성들 중에는 자기 욕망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이들이 꽤 많습니다. 그렇다면 여자가 먼저 손을 잡고 팔짱을 끼고 무심히 어깨에 기대는 그 순간 그녀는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 걸까요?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구 세 정 씨는 이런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같이 저녁을 먹던 여자분이 있었어요. 얘기 중에 제 손등을 살짝 잡더라고요. 그 순간 전기가 오듯 느낌이 왔습니다. 그날 우리는 좀 더 가까워졌죠. 스킨십은 감정과 욕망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특히 여성에게 있어 먼저 다가가는 스킨십은 마음의 허락과도 같죠. 이들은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허벅지에 스친 손, 무심코 기댄 어깨, 술자리에서의 자연스러운 터치. 이 모든 행위는 감정적 안전이 확보된 상대에게만 허락되는 표현입니다. 즉, 그녀가 먼저 스킨십을 시도했다면 이미 어느 정도 마음의 문을 열었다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장소와 상황입니다. 사람이 많은 장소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은밀한 공간에서의 스킨십은 그녀의 욕망이 훨씬 더 뚜렷하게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여자는 분위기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런 공간에서 먼저 다가오는 행동은 단순한 친밀감 이상이죠. 중년 여성의 스킨십은 대부분 감정과 욕구가 섞인 복합적인 표현입니다. 단지 외롭거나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을 때 혹은 성적 욕망이 쌓였을 때 자연스럽게 손이 먼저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런 행동을 그녀답다고 받아들이는 여유입니다. 얘가 왜 이러지? 하고 당황하기보다는 그 속마음을 읽고 진심으로 받아줄 수 있는 남자가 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여성에 먼저 다가오는 스킨십은 호기심이나 장난이 아닙니다. 그건 외롭고도 뜨거운 마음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전하는 메시지를 여러분은 놓치고 계시진 않나요? 삼. 성욕을 숨기지 않는 활동적인 여자들. 요즘 중년 여성들 예전과 다릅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차분해 보여도 속으로는 자신만의 욕망을 당당히 품고 사는 분들이 많죠. 특히 활동적인 성향의 여성일수록 성적인 욕구도 솔직하고 분명하게 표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즐기는 여성들, 헬스, 요가, 등산 등 꾸준한 신체 활동을 하는 분들은 몸에 대한 자각이 높고 자신의 매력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가꾸는 것에 능숙하고 상대방에게도 은근한 자신감을 내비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마흔여섯 세 박 씨는 헬스를 하면서 만난 여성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운동 끝나고 나서도 에너지가 넘쳐 보여요. 대화 중에 자꾸 눈을 마주치고 땀 흘린 뒤에도 가볍게 어깨를 툭툭 치며 말을 걸더라고요. 처음엔 단순한 친절인 줄 알았는데 점점 다르게 느껴졌죠. 이처럼 활동적인 여성은 감정 표현에도 거리낌이 없습니다. 마음에 드는 남자에게는 먼저 연락하고 만나자고 제안하기도 하며 때로는 스킨십조차 자연스럽게 시작합니다. 그녀들에게 있어 욕망은 숨겨야 할 것이 아니라 삶의 에너지 중 하나일 뿐입니다. 또한 이런 여성들은 데이트에서도 적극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장소를 제안하거나 분위기를 유도하는 능력이 탁월하죠. 자신이 원하는 관계를 향해 서슴없이 다가가는 이들. 그 모습에서 내가 너를 원해라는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중요한 건 그녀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 욕망이 건강하고 또 누군가와 나누고 싶다는 의지가 분명하죠. 혹시 주변에 늘 에너지가 넘치고 대화 중 눈빛이 깊고 신체 접촉에 자연스러운 여성이 있다면 그녀의 진짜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성욕을 숨기지 않는 여성은 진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줄 줄 아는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사. 일도 섹스도 욕심 많은 성취형 여성. 성취욕이 강한 여성은 일에서도 관계에서도 늘 적극적입니다. 그녀들은 원하는 것을 향해 주저없이 움직이고 자신이 선택한 대상에게는 확신 있게 다가가죠. 그리고 이들은 성적인 욕망 앞에서도 절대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오 세 김 씨는 이런 여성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프로젝트를 하던 분이 있었어요. 회의 끝나고 항상 늦게까지 남아서 이야기를 나누고 한 번은 둘이 술 한잔 어때요? 하면서 먼저 제안을 하더군요. 처음엔 단순한 친분이라 생각했는데 나중엔 그녀가 모든 걸 계획한 느낌이었죠. 성취형 여성은 모든 면에서 확실함을 원합니다. 일도 사랑도 그리고 성적인 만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관계에서 중심을 잡고 흐름을 리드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상대방이 미적거리면 오히려 흥미를 잃는 경우도 있죠. 이런 유형의 여성은 말보다 행동이 앞섭니다. 원하는 대상에게는 먼저 다가가고 눈빛과 스킨십으로 분위기를 주도합니다. 데이트에서도 주도권을 잡고 대화를 이끌며 필요하다면 오늘은 나랑 있을래요? 처럼 단도직입적인 제안도 서슴지 않죠. 이러한 성향은 직업에서도 드러납니다. 자신의 일에 열정을 다하고 성공 경험이 많은 여성일수록 성적 만족에도 동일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당연히 느껴야지라는 기준이 분명하고 상대가 자신만큼 열정적이지 않으면 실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강한 것만은 아닙니다. 성취형 여성은 관계 안에서 인정받고 싶은 욕구도 큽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그만한 감정과 욕망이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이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감정적으로도 함께 해줄 때 더욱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녀들이 진짜 원하는 건 단순한 관계가 아닙니다. 마음과 몸이 동시에 만족되는 완성된 경험이죠. 이런 여성을 만났다면 그 욕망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욕정이 아니라 깊은 연결을 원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오. 겉으론 얌전하지만 침대에선 달라지는 타입. 한 번쯤 이런 여성을 만나보신 적 있을 겁니다. 말수도 적고 차분하고 조용한 성격. 겉보기엔 매우 단정하고 얌전해 보이는데 관계가 깊어질수록 의외의 모습을 드러내는 여자들. 바로 침대 위에서 달라지는 타입입니다. 이런 여성들은 처음에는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어떤 유혹에도 쉽게 반응하지 않고 늘 예의 바르고 조심스럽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런 얌전함 속에 감춰진 깊은 갈망입니다. 경남 창원에 사는 오십팔 세 이모 씨는 소개팅으로 만난 한 여성에 대해 말합니다. 처음엔 진짜 얌전했어요. 말도 조심스럽고 손도 안 잡히더라고요. 근데 사귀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날 밤 완전히 다른 사람이더군요. 자기 안에 그 욕망을 얼마나 꾹꾹 눌러 담아왔는지 느껴졌죠. 이런 타입의 여성들은 겉으로 절제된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그 욕망이 표출되는 순간 훨씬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녀들에게 성적인 표현은 선택받은 사람에게만 보여주는 비밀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더 큰 충격과 매력을 동시에 주죠. 또한 이들은 감정이 쌓일수록 더 강한 반응을 보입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손끝의 온도까지 세심하게 느끼고 기억합니다. 그만큼 관계에서도 섬세함과 연결을 중시하고 한번 마음이 열리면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여성을 판단하려면 겉모습만으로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그녀의 진짜 욕망은 조용히 쌓이고 부드러운 말투와 표정 너머에서 꿈틀대고 있죠. 이들은 누군가에게 푹 빠지기 전까지는 스스로도 자신의 본능을 억누르며 살아갑니다. 중요한 건 그녀를 천천히 진심으로 대하는 자세입니다. 조급하게 접근하면 문은 끝까지 닫혀버리고 신뢰와 감정을 쌓으면 그 누구보다 강렬하고 깊은 여자가 됩니다. 그녀는 침대 위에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그녀의 진짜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육. 그녀의 반응으로 알아보는 은밀한 욕망. 여성의 속마음 말로는 다 하지 않습니다.
특히 성적인 감정이나 끌림은 더더욱 그렇죠. 하지만 관심 있게 보면 그녀의 몸짓과 반응에는 분명한 단서들이 숨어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세 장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말로는 그런 거 관심 없어 하던 그녀가 제가 가볍게 손을 잡았을 때 손을 꽉 잡아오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말보다 행동이 훨씬 솔직하다는 걸 느껴요. 그녀의 은밀한 욕망은 말이 아니라 반응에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스쳐 지나가는 손길에 민감하게 반응하거나 상대의 눈빛을 오래 바라보는 여성은 이미 마음의 문을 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대화 중에 자주 웃거나 목소리가 한 톤 부드러워질 때 그녀는 편안함과 동시에 호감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성적인 주제를 은근히 받아주거나 부끄러워하면서도 피하지 않는 반응은 관심과 호기심이 섞인 긍정의 신호일 수 있죠. 한편 가장 민감한 반응은 거리에서 나타납니다. 자신에게 끌리는 여성은 상대와의 물리적 거리를 점점 좁혀갑니다. 의자에 가까이 앉는다든지 대화 중 자연스럽게 몸을 기울이는 모습. 이건 무의식적인 행동이지만 감정의 방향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자극에 대한 수용도입니다. 가볍게 손을 얹었을 때 움찔하며 물러나기보다 그 손을 그대로 두거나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오는 경우, 그녀는 이미 일정 수준 이상의 감정적, 육체적 호기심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성의 욕망은 흔히 숨겨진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섬세하게 드러나는 쪽에 가깝습니다. 그녀가 보내는 반응 하나하나에 귀를 기울인다면 말없이도 그 마음의 온도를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곁에 있는 그녀, 작은 손짓과 눈빛으로 당신에게 무언가 말하고 있지 않나요? 그 은밀한 신호를 먼저 읽는 사람이 진짜 관계의 주인이 됩니다. 칠. 성욕을 키우는 대화법과 섬세한 터치 전략. 성적인 끌림은 단순히 외모에서만 생기지 않습니다. 진짜 욕망은 말 한마디, 손끝 하나에서 시작되죠. 여성의 마음을 열고 성욕을 자연스럽게 키워가려면 무작정 다가가는 것보다 분위기를 만드는 대화와 터치가 먼저입니다. 중요한 건 대화입니다. 단순한 날씨 얘기나 일상적인 질문보다 감정을 나눌 수 있는 말이 필요합니다. 요즘은 어떤 감정으로 하루를 보내세요? 기분 좋은 일이 있었나요? 이런 질문은 상대의 감정을 들추는 동시에 당신에게 마음을 여는 문을 열게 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육십 세 윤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 여성이 있었어요. 제가 아무 의도 없이 오늘 기분이 참 좋아 보여요 라고 말했더니 그녀가 웃으며 당신이 그렇게 말하니 더 좋아졌네요 라고 하더군요. 그 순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말은 감정을 흔들고 그 감정은 욕망을 부릅니다. 따뜻하고 진심 어린 칭찬, 부드러운 말투, 상대의 감정을 읽어주는 질문. 이 모든 것이 여성을 성적으로도 이끌 수 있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다음은 터치입니다. 중요한 건 서두르지 않는 손입니다. 처음엔 손등이나 팔뚝처럼 안전한 부위부터 가볍게 스쳐야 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반응을 살피세요. 움찔하지 않고 받아들인다면 그녀의 감정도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터치는 타이밍입니다. 웃을 때, 눈이 마주쳤을 때 가볍게 등을 토닥이거나 손을 잡는 순간 그녀는 그 짧은 접촉을 통해 당신의 의도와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여성은 섬세한 손길에 민감합니다. 강한 자극보다는 느리게 천천히 움직이는 손. 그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와 진심이 그녀의 마음을 열고 욕망을 키우게 합니다. 여성은 말과 터치로 감정에 불이 붙습니다. 그 감정이 점차 쌓이면 욕망은 자연스럽게 뒤따르게 되어 있죠. 상대의 마음을 진심으로 알고 싶다면 그녀의 말에 귀 기울이고 손끝에서 온기를 전해보세요. 그게 진짜 끌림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사랑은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끌림은 감각에서 완성됩니다. 성욕 많은 여성과의 관계는 그저 뜨거운 순간을 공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감정, 리듬, 표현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에서부터 진짜 만족스러운 관계가 피어납니다. 중장년의 이성관계는 단순히 육체적 접촉에 그치지 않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말 한마디의 여운, 손끝의 따뜻함이 마음을 흔들고 욕망을 움직이게 만듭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보여주는 작은 신호들, 그 속에 숨어있는 진짜 뜻을 알아차리면 당신은 단순한 상대가 아닌 특별한 사람으로 기억될 겁니다. 억지로 다가가려 하지 마세요. 대신 그녀가 안심하고 본능을 드러낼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여유, 그녀의 감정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 그게 바로 성욕 많은 여성을 제대로 만나는 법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